누누의 경지루, 포스테코글루의 노팅엄 완파의 4라운드. 4라운드에서 아스날이 보여준 모습들은 앞으로의 미래를 보여주었다. 일단 거의 하프백 롤을 소화하던 수비멘디. 세트피스 상황들에서의 수비멘디의 득점은 아스날의 새로운 세트피스 전술을 추가했다. 마두에케의 오른쪽 사이드 장악력, 사카가 부상이지만 사카와는 다른 플레이로 우측을 잘 풀어냈다. 신입생 에제의 선발, 요케레스와의 완벽한 합. 이번 영입으로 아스날이 그토록 원했던 cutback 공격, 아니 그 와중에 칼라피오리 롱패스 뭐야. 하지만 외데고르의 공중볼 경합 중 또다시 어깨 부상. 아르테타의 적절한 로테에도 아직 주전 부상이 너무 많다. 이후 은와네리가 들어왔지만 외데고르의 역할을 수행하는 데는 아직이다. 포스텍의 노팅엄을 완파한 아스날. 오늘의 경기 MOM? 수비멘디? 이제 곧 시작되는 챔스, 주전들의 잦은 부상, 늘어나는 경기수. 아스날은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원동력입니다.